영상이 잘려버렸어. 다시 가자. <clears throat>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실수 x의 값은 1, 2, 3, 4, 5. 1, 2, 3, 4, 5. <clears throat> 자, 로그 x 더하기 로그 x 더하기 3은 1이야. 1, 1. 뭐겠냐? X가 뭐가 되면 로그 더하기 로그를 해서 1이 되냐? 뭐 객관식이니까 1, 2, 3, 4, 5를 샥 넣어보면 아, 찾을 수 있겠지. 뭐가 되면 1이 되냐? 아, 그래. 2가 되면 되겠군. 왜 그래? 2가 되면 로그 2, 2가 되면 로그 5. 그럼 로그 2 더하기 로그 5. 그러면 로그 10이니까 1 될 수 있지. 그렇지. 그래서 2가 될 수 있겠다. 로그. <clears throat> 로그. 너네 혹시 이 로그 어떻게 쓰냐? 응? 로그 어떻게 쓰냐? 옛날에 어떤 여학생이 로그를 쓰라고 이제 시켰더니 이렇게 쓰더라고. 이렇게 이 기집애가 이렇게 쓰더라고. 좀 혼을 냈지. 예, 이렇게 쓰지 마. 이렇게 써. L O G 이렇게 써. 그 다음에 로그 10에 X 이렇게. 로그. 요새 애들은 로그가 뭐냐고 물은, 물론 이제 로그 수학에서 쓰는 수학 기호 로그를 배운 애들은 로그를 알겠지만 로그를 안 배운 중학생, 초등학생들은 아, 로그가 뭐냐고 물으면 그럴 거야. 로그인 할 때 로그, 아니면 브이로그 할 때 로그, 그런 말들이 더 익숙할 거야. 친숙하고. 아니면 그 영어에서 쓰는 통나무라는 뜻 로그, 수학에서 쓰는 로그, logarithm. 아, 지금 나오는 정석책에도 그 로그 단원의 그 삽화, 그 그림이 있는지 모르겠다. 그 로그의 발견자 아니면 창시자, 발명자, 네이피어라고 기억이 나는데 그 사람 사진하고 그 뭐 태어난 날, 죽은 날 뭐 해가지고 이렇게 좀 몇 줄 이렇게 쭉 나오는 삽화가 있었었는데 요새는 나오는지 모르겠다. 1.
무슨 얘기를 해볼까? 그래. 퀴즈를 좀 내볼게. 퀴즈. 일이 있으니까. 가령, 자, 더했다 1이야. 1, 1, 1. 네모, 세모, 별. 자, 퀴즈인데, 네모, 세모, 별에 뭘 넣으면 이게 는 1이 될 수 있겠냐? 예? 네모, 세모, 별. 뭐 어떤 애들은 어떤 학생은 와가지고 333이요. 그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, 그지? 333. 그러면 3분의 1, 3분의 1, 3분의 1 더해서 1이 될 수 있으니까. 그렇지. 그러면 만약에 이 네모, 세모, 별이 다른 숫자라고 하면, 다른 숫자 333 말고 다른 숫자라고 하면 찾을 수 있겠냐? 응? 찾을 수 있겠지. 응? 지금 요 영상 보고 있는 너네가 고2일 테니까 네모, 세모, 별 찾을 수 있겠냐? 응? 찾을 수 있겠지. 이게 무한가지다. 무한가지. <clears throat> 무한가지. 만약에 이제 네모, 세모, 별이 자연수라고 하면 2, 3, 6, 2, 3, 6. 그거 찾아내는 방법 고1 때 그 부등식 파트에서 아마 배웠을 거야. 2, 3, 6을 찾아내는 방법. 아니면 이제 자연수가 아니라 뭐 다른 숫자, 그 자연수가 아니라 그냥 다른 숫자라고 해도 무한가지, 네모, 세모, 별이 무한가지가 생길 수 있어. 아, 예를 들어 볼까? 예를 가령 네모가 3분의 1, 세모가 마 1, 별이 마 1. 그러면 이제 1 될 수 있잖아. 그런 식으로 무한가지야. 찾을 수 있는 경우가. 아, 마찬가지야. 네모 분의 1 더하기 세모 분의 1, 또 별 분의 1, 또 달 분의 1. 예, 이렇게 4개 분수를 더해서 1이다 라고 했을 때 이것들도 찾아낼 수 있겠지. 있겠지. 4, 4, 4, 4 말고도 무한가지 방법이 있어. 무한가지. 무한가지. 뭐 1을 보고 좀 내 얘기를 해봤다. 퀴즈 머리도 식힐 겸 문제가 쉬웠잖아.
아, 오늘 나는 그 이제 3달 만에, 작년 이제 12월 달에 방문하고 거의 이제 딱 3달 만에 그 은평구 서북병원에 다시 그 결핵 검사로 이제 방문을 하고 왔어. 진찰을 받고 왔어. 엑스레이 찍고 가래 검사, 응? 그 산소 포화도, 또 혈액 검사까지. 상태는 뭐 그냥 저냥 그렇고 이 좀 걷는 데는 무리가 없는데 좀 빨리 걷거나 좀 경사로 올라갈 때는 헥헥대. 아직도 완쾌 완치가 되려면 아직 먼 것 같아. 아, 병원에 딱 들어가니까 주차장이 그 선별진료소 그 컨테이너 박스가 들어찼더라고. 주차장, 그 넓은 주차장이 꽉 찼더라고. 아직 환자는 안 들어 있고 그냥 시설만 그 설치가 되어 있더라. 아유, 완전 전쟁터가 따로 없더라고. 전쟁 때보다 더 많은 환자가 어, 생길 것 같아. 올해 안에. 다음 진찰은 9월 30일이니까 6개월 후에 오라고 하더라고. 아이고, 뭐 문제 푸는 것만으로도 행복하고 기쁘고 그렇지만 좀 활동적, 액티비티한 행동을 못하니까 좀 그게 안타까워. 너네들은 아직 어리고 젊고 에너제틱 하잖아 아직은. 여기저기서 천적, 그 질병, 뭐 아니면 뭐 하여튼 이런저런 천적들이 많이들 나타나거든. 나이가 들면 들수록 건강들 뭐 10번, 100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것 같아. 잃고 나면 복구가 힘들어. 의사 말이 평생 이렇게 6개월에 한 번, 3개월에 한 번씩 검사받고 그래야 된다고 하더라고. 완치가 되려면 <clears throat> 인공폐를 이식을 받는 날이 오면 좋겠다. 그러면 완치가 되려나?
와, 이거 시간이 꽤 가버렸네. 뭐 3번 문제 뭐 그렇게 안 어려웠으리라 생각을 해. 오케이, 4번에서 또 보자.